어느덧 봄이 찾아온 뉴질랜드. 마누카 꽃도 활짝 피기 시작했습니다. 당신의 건강, 이젠 로아스 뉴질랜드에서 지켜드립니다. 건강한 생활 큐레이터 로아스 NZ.
Hi.
왜? 왜? 왜 이상해? 촬영하고.
Quickly through, Lexi.
좋은 날입니다.
그러게.
오늘 쉬는 날이었나요? 와우.
일을 벌리셨어 또.
눌렀어요.
오케이.
밥 먹으면서 가는데 밥 먹어야 돼. 봐봐, 된장찌개 있고 떡 같은 것도 있고 떡 먹을 수 있어.
아,
좀 먹어봐.
먹어봐. 먹어봐.
많진 않지만 맛이라도 봐봐.
어떤 고기 산 거예요? 소고기? 돼지고기나?
곱창.
곱창, 막창, 그거 모든 세트.
이건 왜 안 해? 이건 뭐야?
응,
열어봐.
신기해.
아, 맛있어. 아, 맛있어. 이거 찍고 있어?
어.
네.
어, 쫄깃쫄깃해. 맛있어, 맛있어.
기봉의 먹방. 최초의 먹방. <laughs> 음, 뭐지? 왜?
맛있게 먹어야지, 맛있게. 맛있게 먹어줘. 이렇게 맛있게. 리액션을 나가.
나는 말을 잘 안 해.
근데 리액션이 있어야지 그래도, 이거는 뭐.
그냥 먹는 거야. 보여준 거야.
카메라 보여주세요. 막 뭐가 뭐고 이렇게. <laughs>
아니야.
이렇게 좀 이렇게 있잖아, 오빠. 이렇게 한번 크게 한번 곱창입니다.
젓갈 들면서 막 이렇게 <laughs> 이렇게 하는 거.
뭐, 이렇게. 맛있네요. <laughs> 해야지. 이 어색함. 어쩔 것이야.
난 먹고 안 해.
무슨 맛인지도 한번 설명해 주고요.
안 되겠다. <laughs> 응? 곱창이야. 요즘에 지금 곱창도 먹고 있어.
음.
맛있어? 이거 뭐야? 곱창. 이거는 막창. 이건 곱창 그잖아. 먹어볼래? 호준이 목소리가 더 많이 나오겠네. 맛있어. 어때? 맛있어?
아니야, 맛.
이건 뭐야, 이건 뭐야?
응?
이건 뭐야, 이건 뭐야? 다른 거네. 세 개가 다른 거야, 오빠.
응. 근데 몰라, 뭔지.
이거는 그냥 참기름, 이건 칠리야. 다른 거야, 세 개가.
그래?
응. 세 개를 먹어야 되는 거야. 달라. 참기름이네. 일단 픽업하기엔 되게 상태가 괜찮은 것 같아. 구성이.
고기는 괜찮은 것 같은데? 상태 good.
한번 이렇게 했어?
근데 양이 좀 작아요. 양이 심리 좀 작네요.
양이 작아요?
아니, 적어요.
모든,
다 드실 수 있는 거예요, 형?
그럼.
와.
그치. 모든 치고 작다 이거지.
이거 맛있다, 이거.
진짜 한 3시간,
이거 맛있다고 해줘.
이거 맛있다.
3시간 먹방 정도 되겠다.
이거 맛있다고 해줘. 이거 맛있다, 이거. <laughs>
이거 뭔데요? 파무침?
응.
아.
이건 뭐지? 묵은지 같은 거 아니야? 이건 묵은지. 이런 거 이렇게 나처럼 이렇게 해줘야 된다니까?
자기가 좀 하면 안 될까? 나는 먹느라 바빠.
아.
이게,
묵은지도 맛있어. 얘를 먹어봐.
이렇게.
파채랑.
오, 이건 뭐예요?
묵은지 맛있어. 이거 맛있다. 약간 육수 내서 한 것 같아.
네, 이 오징어 게임에서 나온 달고나를 한번 이 모양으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한 번도 안 해봤는데, 한번 해볼게요. 띠로리 부서졌다. 실패. 자,
빡집중.
물을 맞춰볼까? 물을? 될 것 같아. 어느 세월에 해? 될 것 같기도 하고, 그치? 어? 뚫렸어.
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 시간 제한 없습니다.
서준이를. <laughs> 모두가 나를 응원하고 있어.
목숨 걸고 하세요.
서준이가 제일 불안해, 지금. 엄마, 엄마. 여긴 뚫렸는데, 여기는. 엄마 만들어줄게. 기다려봐. 이 모양 만들어줘?
이것도.
응, 그럼 잘 기다려야 돼, 엄마를. 알겠지? 엄마를 기다려야 되는 거야.
근데 얘는 될 것 같다. 뚫렸어 벌써. 여기도 뚫렸어. 오빠, 난 할 것 같아.
쉬운 일이 아니야.
저 동그란 부분 좀 어려울 것 같아. 여긴 뚫렸어 이미. 밑에들은. 봐봐.
이것도 먹을래.
먹을. 아!
응.
와!
다행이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아니야.
아니야.
안 됐잖아.
됐잖아.
안 된 거야. 이렇게 돼야 돼.
아니, 모양 살렸잖아.
아니, 이게 이렇게 된 거라니까?
실패!
실패!